이 시간 우리 기독교의 진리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. 워딩이 정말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어, 이 때문에 모든 율법에 순종하셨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. 어, 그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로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려고 모든 형벌을 다 당하셨습니다. 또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모든 율법에 순종하셨습니다. 어, 어, 저 친구 뭐가 졸리다는 거야?
뭐? 지금 잠이 와? 귀 열어라. 복음 들어간다.
지금 졸려? 어이가 없네.
그리스도인들은 동성애자들에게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?
아, 보세요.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이 진짜 세상 공부할 이유가 있냐 이거예요.
자, 국가와 교회, 이 두 곳의 관계는 무엇일까요?
성경이 말하는 여가 생활이란?
어, 벌써 끝났어? 와! 아! 신앙생활
핵심 요약.
전지적?
성경 시점!
전지적.
성경 시점!